일단 먼저 테스트인가요?
그쵸. 저걸 해야죠.
아.
두피 상태를 체크를 해야 되니까.
왜?
어머, 어머, 어머.
어머, 속상해.
천연 호호바씨 오일을 이용해서 오늘 사용을 해드릴 거예요.
호박씨요?
<laughs> 호호바씨 오일.
아, 호호바씨 오일.
네, 그 호호바씨 오일이 두피의 피지 성분과 매우 유사해서 두피 속에 침투를 해서 두피의 피지를 녹여내는 거예요. 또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 피부장벽 강화를 하는데 좋다는 연구 결과도 나와 있고 또 세 번째는 이 항균 항염 효과가 뛰어나서 그래서 오늘 써드릴 겁니다. 호박씨 아니에요. <laughs>
근데 이분이 그냥 뭐 후뚜루마뚜루 그냥 정보를 하는 게 아니라 탈모 관리샵을 11년간 운영을 하신.
이제 제가 풀고 이 두피 스케일링 스틱으로 해서 한번 가볍게 노폐물 제거하고 샴푸할게요.
네.
이제 각질 제거 스틱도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거든요.
두피 각질.
저걸 집에서 할 수 있구나.
되게 시원해요.
그쵸.
저도 전문샵을 가봤는데 약간 저런 식으로 관리해 주시거든요.
맞아요. 딱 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저거던데.
이제 샴푸하러 가실게요.
네.
그래, 머리에다 바를 생각은 못했어. 저런 거 좋은 거 있으면 다 얼굴에 바르지. 조금만 지나가면 머리인데 머리 안쓰러워라.
아니, 열이 2도나 내려갔어요.
오늘 관리 다 끝났어요. 오늘 어땠어요?
생각보다 집에서 관리하기 너무 쉽고 편리하게 돼 있어가지고 매일매일 할 것 같아요.
꾸준하게 언니가 알려준 방법대로 해서 꾸준하게 관리하는 거 약속. 약속. 우리 시집 가기.
네, 머리카락 나서 꼭 시집 내겠습니다.